여러분, 구 주차 이 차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동영상 강의에서는 고린도 교회와 성도들의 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아이러니하게도 어떤 성령의 은사들에 대한 지대한 관심을 가졌던 고린도 교회는 자신들의 몸에 대해서도 어, 굉장히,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몸에 대한 태도가 어, 무시 혹은 어, 어, 열광 두 가지 형태 혹은 쾌락주의, 쾌락 추구 두 가지 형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은사들하고 몸이 굉장히 밀접하게 이들의 신학에서 어, 연관이 되어 있음을 알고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바울에게 있어서 몸이 차지하는 중요성은 굉장히 의미가 깊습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의 몸, 뭐였어요? 영적인 몸은 교회예요. 근데 우리는 지금 영적인 몸 플러스 육체적인 몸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번 어, 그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인들의 몸에 대한 오해. 고린도 교회의 수많은 문제들의 근본적인 원인은 어, 그들이 몸에 대해서 오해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 헬라 철학에 영향을 많이 받았지요. 스토아 사상에 따르게 되면 영은 선한 것인데 육은 악한 것이에요. 스토아 사상에서는 네 가지 원소로 인간의 몸이 구성이 되어 있는데 흙, 물, 공기, 에테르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그들은 주장했어요. 그래서 인간이 죽게 되면, 인간이 죽게 되면 흙과 물은 무거운 요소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인간의 몸을 구성을 하거든요. 얘네들은 인간의 몸이 죽게 되면 땅으로 썩어서 떨어지게 되고, 반면에 어, 공기, 그 중에서도 어, 에테르 같은 경우는 어, 우리의 영을 구성한다라고 봤어요. 그래서 공기와 에테르는 가벼운 요소들이기 때문에 하늘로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몸은 썩을 것이고 영은 영원히 존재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기와 에테르로 구성된 영혼이 하늘로 올라가면 하늘에 수많은 별들이 있죠. 그 수많은 별들 중에 하나가 되고, 이 수많은 별들은 어, 그들에게 어, 헬라 스토아 철학 관점에서 신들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헬라 철학에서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죽음을 통해서 영과 육이 분리될 뿐만 아니라 영이 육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으로 그렇게 그들은 간주했어요. 그래서 죽음이라고 하는 게 반드시 나쁜 것이 아니었어요. 몸의, 몸으로부터 영이 자유로워지고 하늘로 올라가서 신이 되는 과정이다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몸은 그들에게 부정적이면서 없어져야 할 존재였어요. 이 헬라 철학의 영향하에서 고린도인들은 몸을 통해서 행하는 어떤 행위도 그들의 영적인 상태와 부활 이후의 삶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라고 이해했어요. 그러나 이것은 오해였어요. 왜냐하면 바울에게 있어서 몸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몸의 부활이라고 하는 것은 영혼만 경험을 하는 게 아니라 바울에게는 몸도 경험을 해서 영과 몸이 함께 가는 전인적인 개념을 견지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에이아이 시대의 호모데우스 혹은 어, transformation, 어, transformation 등을 통해서 몸을 극복하려고 하는 시도가 어, 과학을 통해서 어, 일부 이어지고 있어요. 이런 시도는 어, 어떻게 보면 과학적 영지주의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인간의 몸에 대한 어, 중요성, 어, 바울이 강조하는 중요성과 약간 어, 대치된다라고 보여질 수 있어요. 물론 몸을 어, 적극적으로 개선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시키는 것 어, 굉장히 중요해요. 그것이 반드시 나쁜 것은 아니에요. 그래서 어, 기독교에서는 바울의 관점에서는 의학적인 도움이나 어, 개선을 반드시 받고 적극적으로 사용해야 된다라고 어, 그가 생각한다라고 저는 어, 믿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몸에 대한 바울의 가르침. 몸은 부활의 대상이에요. 부활 때 어, 버려져야 할 대상이 아니라 부활 그 자체의 핵심적인 대상이에요. 따라서 성도들이 몸을 통해서 혹은 몸에 행한 모든 것들은 그들의 영원한 미래에 영향을 미쳐요. 고린도 교인들의 어떤 자세와 틀리죠. 영은 올라가고 육, 즉 몸은 내려와서 썩어버리기 때문에 몸에 행하는 것, 즉 쾌락을 행하든 악을 행하든지 몸에 행하는 것, 어, 영원한 미래와 상관이 없다라고 고린도인들은 보았지만 바울은 그렇지 않다라고 봐요. 왜? 몸은 영혼과 함께 부활해서 우리 성도들의 어떤 그런 자아의 정체성을 구성할 것이기 때문에 몸에다가 행하는 것은 성도들의 영원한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예요. 바울은 성도들에게 미래의 소망이 있다라고 그래요. 미래의 소망은 뭐냐면 주 예수의 영광의 몸, 예수가 부활한 다음에 영광의 몸을 입었듯이 예수의 부활을 자신들의 몸에 경험한다는 거예요. 영혼은 어떻게 보면 기본적으로 불멸이에요. 몸은 필멸이에요. 그래서 바울의 관점에서 어, 영혼은 회심할 때, 사람들이 회심을 하고 예수를 믿고 성령을 받아들일 때 영혼은 완전한 불멸을 어떻게 보면 어, 소유하게 돼요. 그런데 어, 마지막 부활을 최종적으로 경험을 해야 되는데 그 부활의 마지막 경험은 어, 몸에 오게 돼요. 성도들의 몸에. 따라서 어, 부활의 궁극적인 어떤 그런 어, 굉장히 중요한 핵심적인 대상이 바로 성도들의 몸이다라는 거예요. 바울의 관점에서. 몸에 대한 바울의 가르침. 바울은 자신의 몸에 대한 가르침을 초대교회의 전통 속에 포함시키고 있어요. 초대교회 전통에 근거하고 있어요. 초대교회는 바울 전에, 어, 바울 전에 존재했던 열두 사도들과 그 외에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이 죽고 돌아가신 게 기원 후 삼십 년이에요. 바울의 회심이 삼십이 년이에요. 그래서 이 이 년 동안에, 그리고 이 이 년 이후에도 어, 사도들과 제자들은 어, 사도들과 제자들로 구성된 초대교회는 굉장히 큰 신학적인 발전을 이루었고 그 신학적인 발전을 전통이라는 이름으로 후대에게 나누어 줬어요. 물론 바울도 예수에 대한 가르침을 이 초대교회 전통을 통해서 어, 직접적으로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왜냐하면 바울은 예수를 본 적이 없거든요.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일에서 십일 절에 보게 되면 초대교회의 전통이 담겨져 있어요. 몸에 대한. 여기 보세요. 내가 받은 것을 먼저 너희에게, 내가 받았다라는 거예요. 초대교회로부터 전통으로 이것을 너희에게 전달했는데, 자, 그 내용은 이거예요. 이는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일 번 죽었다라는 거예요. 예수가. 두 번째 장사 지낸 바 되었고, 세 번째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났고 부활이죠. 그 다음에 게바에게 보이시고 후에 열두 제자에게와 많은 제자들에게 보이셨다. 사 번이에요. 그래서 예수가 우리들의 죄를 위해서 죽고 죽음에 대한 증거는 장사 지냈고, 그 다음에 부활했고, 부활에 대한 증거는 어, 보여지셨고, 보이시고, 요 네 가지 형태, 일 번, 이 번 이렇게 네 가지 내용으로 이 전통이 구성이 되어 있어요. 예수가 죽고 부활했다라는 거예요. 죽었다라는 것의 증거는 장사 지냈고 무덤이 우리 가운데 있다라는 거고요. 부활의 증거는, 예수가 부활했다라는 증거는 열, 게바, 게바는 베드로, 예수님의 수제자를 의미하죠. 수제자 베드로의 어떤 그 아람어 이름, 히브리 이름이 게바입니다. 베드로하고 열두 제자 그리고 수많은 제자들에게 보였다라는 거예요. 보였기 때문에 그가 부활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초대교회가 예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한 어, 전통으로 어, 믿고 있는 내용이에요. 예수님이 죽고 부활했는데 예수의 영혼이 죽고 부활했나요? 아니죠. 예수님의 몸이 죽고 부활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의 몸된 교회를 구성하는 성도들이 경험할 것은 뭐예요? 그들의 몸에 예수처럼 죽고 부활하는 동일한 것을 경험할 거다라는 거예요. 이 초대교회 전통에 대해서 네 가지 정도의 포인트를 저희가 만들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주 예수의 부활은, 예수의 호칭이 주님이기 때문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주 예수의 부활은 그의 영이 몸으로부터 탈출한 사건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스토아 철학적인 배경 속에서 고린도인들이 오해했던 내용인데 그게 아니에요. 영이 몸으로부터 탈출한 게 아니라 몸이 부활한 거죠. 예수의 부활은 십자가에 못 박힌 그의 몸이 생명의 부활을 경험한 사건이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사도들은 주님의 몸의 부활의 증인들이에요. 이것을 어, 베드로하고 열두 제자들이 보았고요. 어, 부활을 보았기 때문에 그들이 부활에 대해서 증거하는 거예요. 따라서 이들은 사도라고 보냄을 받아요. 사도라고.
근데 이방인의 사도 바울이 직접 개인적으로 체험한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그가 회심할 때 누구를 만났나요? 어, 부활한, 부활한 주 예수를 만났어요. 따라서 바울 자신도 어, 부활한 예수를 만났기 때문에 부활을 직접, 예수의 몸의 부활을 직접 경험한 거예요. 그러므로 바울은 마찬가지로 성도들의 몸도 동일한 부활을, 영광스러운 부활을 경험할 것이다. 예수처럼 영광스러운 부활을 경험할 것이다 라고 강조하는 겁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예수와 성도들의 몸의, 자, 영의 부활이 아니라 몸의 부활이에요. 몸의 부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활한 주 예수와 성도들의 몸의 부활. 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 절에서 바울은 부활한 주 예수를 죽은 자들로부터의 첫 열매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사과나무가 이렇게 있어요. 사과나무가 이렇게 있는데 가을이 되면 여러분 어떤 과일을 제일 좋아하시나요? 저는 사과를 제일 좋아하거든요. 어, 사과가 이렇게 피어요. 복숭아 같나요? 사과가 이렇게 피는데 누군가가 한 입을 팍 깨물어 버리면 어떻게 되나요? 새가 한 입을 깨물어 버리면 어, 애플이 되죠. 애플, <laughs> 애플, 애플이 됩니다. 여러분이 좋아하는, 아, 반대편이네요. 그죠? 어, 사과가 있는데 한 입을 팍 깨물어 버렸다. 새가. 그러면 이렇게 애플이 됩니다. 근데 열매가 하나가 딱 열렸어요. 나무에, 나무에 열매가 하나가 딱 열렸다. 그러면 여러분 이거 무슨 말이에요? 첫 번째 열매가 맺혔으면 두 번째 열매도 맺힐 것이고 나중에 많은 열매들이 맺힐 것이다 라는 거예요. 첫 번째 열매가 굉장히 중요해요. 첫 번째 열매가 맛있으면 나머지 것도 맛있을 거고 첫 번째 열매가 시원치 않으면 나머지도 시원치 않을 거예요. 근데 바울이 이렇게 해요. 이야기해요. 부활한 주 예수를 죽은 자들로부터의 첫 번째 열매라고 이야기해요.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어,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따라서 이렇게 부활을 할 것이기 때문에 어, 첫 번째 열매인 예수가 경험한 것이 좋으면 나머지 사람들이 경험한, 성도들이 경험한 부활도 어, 좋을 거예요. 성도들도 예수와 같은 몸의 부활을 자신들의 몸에 경험할 거예요. 예수가 경험한 것은 영광스러운 불멸이었어요. 따라서 이러한 영광스러운 불멸을 성도들의 몸에 그들도 경험할 것이다. 그러면 문제는 뭐예요? 언제 경험할 것인가 라는 거죠. 예수가 재림할 때, 완전한 것이 올 때, 예수가 다시 올 때 재림의 때에 부활을 경험할 것이다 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한번 또 질문을 해볼 수 있어요. 어떻게 부활을 경험할 것인가 라는 거예요. 어떻게 부활을 경험할 것인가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어, 십오 장 이십육 절하고 십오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어떻게 영광의 불멸의 부활이 성도들의 몸의 경험이 되냐면, 첫 번째 예수가 어, 사망을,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파괴해버려요. 이걸 우리 어, 인류의 마지막 원수라고 해요. 죽음이라고 하는 것을 파괴해버리기 때문에 죽음이 우리 몸을 공격해서 우리가 죽도록 해야 되는데, 어, 죽음을 경험하게 해야 되는데 죽음 자체를 파괴해버리기 때문에 죽음이 인간의 몸을 어, 공격하지를 못해요. 자, 이때 예수님의 어떤 영광스러운 부활이 덧입혀져요. 이 영광의 불멸이 덧입혀져서 이렇게 몸이 있는데 몸이 있는데 죽어야 될 몸이 일단 죽음이 극, 어, 뭐랄까 극복이 되고 파괴되기 때문에 이 상태로 남아있죠. 불완전하죠. 근데 여기에 예수의 영광의 불멸이 덧입혀져요. 이 두 번째가 여기에 빠져 있네요. 그래서 이게 일 번, 그 다음에 이게 이 번, 영광의 부활이 덧입혀집니다. 그래서 삼 번, 이렇게 해서 땅과 하늘에 마침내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돼요. 불멸의 나라이고 영원히 사는 나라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에서 성도들이 예수님이 영원히 어, 불멸의 영광 속에서 살 수 있게 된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성도들의 몸의 부활은 예수가 재림하는 날 이루어질 예수 사역의 최핵심, 가장 중요한 사실이다라는 거예요. 몸의 부활은 예수님의 사역의 가장 중요한 사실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성도들의 몸의 부활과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조금만 더 설명해보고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몸의 부활의 필요성, 몸의 부활은 왜 필요할까요? 몸이 썩어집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는 썩지 않는 영원한 나라예요. 썩어지는 몸이 썩지 않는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상속할 수 없어요. 다시 말하면 썩어질 몸을 가지고 썩지 않는 나라에 들어가서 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썩지 않는 하나님의 나라에서 살기 위해서는 인간의 몸도 썩지 않는 몸으로 변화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 변화가 바로 부활이다. 몸의 변화의 내용은 뭔가요? 제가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하늘의 영광, 예수님의 불멸의 영광을 덧입는 거예요. 그래서 썩지 않는 불멸의 몸으로 바뀌어져 버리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십사, 사십일. 자, 그런데 몸의 죽음과 부활을 바울이 연결을 시켜요. 인간의 몸이 죽고 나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해서 무덤에 장사 지내요. 근데 요거를 바울은 씨앗이 땅에 뿌려져 심긴 것으로 묘사를 해요. 그래서 죽음은 부활의 시작이에요. 인간의 몸이 씨앗처럼 심겨졌고 그 다음에 빡 하는 순간에 이제 일어나서 영광으로 덧입혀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이 시작이라는 거예요. 요것을 바울은 어, 씨앗의 비유로 묘사를 하는데요. 도토리 나무가 땅에 심겨졌어요. 죽었죠. 장사 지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 꽃이 피고 나중에 이렇게 큰 나무가 돼요. 부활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인간의 몸이 심겨졌기 때문에 그 결론은 부활로 온다라는 거예요. 청사진은 뭔가요? 영광과 능력으로 덧입혀진 부활한 주 예수의 몸이 바로 어, 우리 몸의 부활의 청사진이다라는 거예요. 부활의 과정은 마지막 제, 예수님이 재림하는 날 하늘에서 나팔이 울려요. 빵! 팡팔에, 팡팔에 나팔이 울리는데 그 순간에 몸이 순간적으로 이렇게 부활해서 일어날 거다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시간이 되면 어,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한번 이 부분을 한번 자세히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 이 내용에 대한 상세한 설명이 제시되고 있고, 저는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전달한 내용을 좀 간략하게 이렇게 한번 어, 묘사해 보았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의 어, 성령의 은사들과 몸 그리고 부활에 대해서 살펴보았고요. 이제 퀴즈를 제가 다섯 가지를 냈습니다. 너무 명확한 건데요. 교회의 성장과 건강함을 위해서 예수의 영인 성령은 자신의 특별한 선물들인 성령의 무엇들을 제공한다. 이 무엇은 뭘까요? 어, 두 글자죠. 성령이 은사들을 제공하는 목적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뭐뭐를 온전하게 세워주기 위해서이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인 뭐뭐를 온전하게 세워주기 위해서이다. 고린도 교회는 한 특정한 은사를 천사들의 언어라고 부르면서 선호했습니다. 그 은사는 바로 뭐뭐이지요. 성령의 은사들의 사용 원칙인 동시에 그 진위성에 대한 궁극적인 판단 기준은 뭐뭐입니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제가 어, 중요하다라고 이야기했죠. 일 세기 헬라 철학은 부활이 죽음을 통하여 영이 육으로부터 해방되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성도들의 부활은 뭐, 뭐, <clears throat> 뭐의 부활을 통해서 완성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죠? 자, 시청 후기 및 퀴즈에 대한 정답을 오 줄 내외로 엘엠에스 퀴즈란에 작성하여 올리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해서 바울 복음과 성령 그리고 부활에 대한 강의를 고린도 어, 전서를 중심으로 해서 어, 살펴보았습니다. 어, 다음 시간에는 십 주차 일, 이 차시 강의 주제인 에이아이와 transhumanism에 대해서 한번 학습해보고 어, 요 주제와 어, 비교하면서 여러분들하고 한번 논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동영상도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동영상이 되었기를 바라면서 어, 다음 주 십 주차 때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